안녕하세요 여러분, ICT가 좋다의 문다인입니다. 대화형 인공지능 서비스 챗GPT에 대한 열풍이 여전히 뜨거운데요. 인공지능에 대한 인류의 관심은 훨씬 더 이전부터 시작되었다는 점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한국이 어떤 혁신의 길을 걸어야 인공지능 시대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2016년에 있었던 구글 딥마인드 챌린지 매치를 기억할 것입니다. 인간 바둑기사 이세돌과 인공지능 알파고 간의 세기의 바둑 대결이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2016년도도 아니고 2000년도도 아닌 1770년경 유럽에서 이미 이 같은 인공지능 이슈가 있었습니다. 바둑 두는 알파고 이전에 체스 두는 미케니컬 터크가 말이죠. 인공지능 대표 알파고에 인류 대표 이세돌이 맞서 싸웠듯이 당시 미케니컬 터크의 대결 상대로는 무려 나폴레옹이 나설 정도로 아주 인기가 선풍적이었는데요. 1770년경에 벌써 인공지능의 등장이라니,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결과적으로 미케니컬 터크는 진짜 인공지능은 아니었습니다. 사람이 기계 안에 들어가 체스를 두는 사기극으로 밝혀졌죠. 하지만 이것은 인공지능에 대한 인류의 호기심이 단순히 하루 이틀 전의 일이 아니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대표적인 일화입니다. 인류의 오랜 관심을 받아온 인공지능, 1770년대 과거 인공지능 열풍은 대사기극으로 끝이 났지만 250년이 지난 오늘날 인공지능은 챗GPT로 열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미래의 생존을 위해 기술 경쟁에 박차를 가해야 할 때인데요. 우리와 경쟁해야 할 상대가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초거대 AI 산업은 막대한 자본과 기술력을 필요로 합니다. 이 때문에 AI 산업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이 주도하고 있는 게 현실이죠. 여기에 맞서 한국의 기업도 자체 모델을 보유하는 등 성과를 보이고 있는데요. 치열한 초거대 AI 선점 경쟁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확보해야 할 초거대 AI의 핵심 경쟁력은 무엇이고 어떤 한계가 있으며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연구 개발을 해야 할까요? 초거대 인공지능의 핵심 경쟁력은 데이터, 알고리즘, 컴퓨팅파워 이 세 개를 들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과도한 비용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초거대 AI의 방대한 데이터 학습을 시키는데 많게는 수백억 원이 소요되죠. 이 문제는 알고리즘 혁신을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전개될 멀티모달에 대한 대비도 서둘러야 합니다. 그렇다면 초거대 AI 시대를 주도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연구 개발에 주목해야 할까요? 현재 가장 우선되어야 할 것은 신뢰성 확보입니다. 오픈 AI를 통해 생성된 정보는 아직도 한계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론 부정확하거나 편향된 정보를 생성하고 때론 거짓 정보를 사실처럼 말해 환각 효과를 일으키기도 하죠. 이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정보를 생성해낸 원인과 과정에 대해 설명이 가능해야 하고 데이터 편향과 오류를 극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앞으로 인공지능 분야의 진정한 승자는 신뢰성을 먼저 확보하는 곳이 거머쥐게 될 테니까요. 고난도 AI 반도체 연구 개발도 놓칠 수 없습니다. 초거대 AI는 대량의 GPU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정도가 챗GPT 하나에 무려 GPU 1만 개를 사용할 정도입니다. 이것은 과다한 전력 소모와 탄소 배출을 야기하고 처리 속도에 있어서도 효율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요. 그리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키가 바로 AI 반도체이기 때문입니다. 연산 속도와 전력 효율이 GPU보다 100배 개선된 신경망 처리 장치, 또 메모리와 프로세서가 통합된 신개념 AI 반도체 연구 개발에 성공한다면 인공지능을 사용할 때 필연적으로 발생하던 비용은 줄이고 효율은 높일 수 있게 되죠. 이뿐인가요? 우리가 이 분야만큼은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확보해야 하는 연구 분야도 있죠. 바로 한국어 모델 분야입니다. 한국어 모델만큼은 우리가 최대의 강점을 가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는 다가올 초거대 AI 플랫폼 경쟁에서 중요한 교두보가 될 예정입니다. 또한 앞으로 확장할 인공지능 서비스 생태계에서 우리 기업이 성장할 안정적인 토대가 될 예정이죠. 특화된 AI 연구개발도 놓칠 수 없습니다. 특화된 AI란 초거대 AI의 법률, 금융, 여행과 같은 전문 서비스를 결합한 것을 뜻하는데요. 전문 서비스의 분야가 다양한 만큼 파생되는 개발 상품도 아주 많아질 전망이죠. 그만큼 특화된 AI를 통해 새로운 기회 또한 많아질 거라는 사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초기부터 세계 시장을 향하는 공세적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글로벌 빅테크와도 대등히 맞서기 위해서는 기업 간 협력 체계가 마련될 필요가 있는데요. 국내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같은 목표를 갖고 동행할 수 있도록 하루빨리 협업 생태계를 조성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핵심적인 기술력을 확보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초거대 AI는 아직은 초기 시장입니다. 우리에게 기회가 활짝 열려 있다는 뜻인데요. 이 기회를 우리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혁신적인 알고리즘과 컴퓨팅 파워와 같은 핵심적인 기술력 확보가 절실합니다.
기술 혁신의 민관이 협력한다면 우리는 초거대 AI 시대를 열고 인공지능 강국 코리아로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초거대 AI가 어디까지 진화할지 그 폭과 깊이를 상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점은 우리는 끊임없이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며 한계에 도전해 나갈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 기술 혁신의 모든 길을 IITP가 늘 함께 걷겠습니다. 초거대 인공지능 혁신의 길, 원문이 궁금하신 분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그럼 저는 진정한 디지털 강국 코리아를 기대해 보면서 오늘의 ICT가 좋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